확실히 새로 이제 런칭을 하는 브랜드라 시도할 수 있었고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완전히 반응이 뜨겁고 상품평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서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달에 칠천구백 원. 고객님 칠천구백 원은 진짜 이건 내가 커피 두 잔 마셨나 이 정도 금액인데 니트 삼 종을 다 가져가세요. 첫 번째, 이게 이제 그레이입니다. <clears throat> 지난번 소이현 씨가 왔을 때 어, 니트를 입고 그 위에다가 코트 입고 출연하셨거든요. 정말 개인적으로 애정을 가지고 있는 그레이 색상. 요거 목 부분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죠. 겨울이라고 사실 늘 터틀넥만 입는 게 아닌데 요거는 어, 셔츠 같은 거 카라 딱 꺼내서 입어도 너무나 예쁠 만큼 목선 같은 데 보시면 요렇게 다 처리가 되어 있어요. 완전 고급스럽죠? 자, 요렇게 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두 번째가 카멜 색상도 아니고 오렌지도 아니고 베이지도 아니고 되게 사랑스럽죠. 요게 지금 카멜 베이지 컬러인데 요런 또 포인트가 하나 들어가서 사실 실내, 자, 지금 주문 어, 벌써 <laughs> 벌써 주현 씨 오기도 전에 지금 저희는 이렇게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지금 깜짝 보고 들어왔어요.
자, 그쵸.
어.
어, 다 시꺼먼 거 입고 있을 때 요런 거 하나 좀 입으시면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상큼해요.
어, 여기는 또 다 코주름 기법으로 해가지고 줄여주고 안쪽에 봉제를 하나하나 맞잡아가지고 맨살에 입어도 전혀 까끌거리지 않게 만들어냈거든요. 자, 요 두 번째 컬러까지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마지막, 저는 그냥 보자마자 당연히 이거 입는 줄 알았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 너무 예쁘죠.
<laughs> 네.
요즘 또 명품에서 많이 보였던 디자인 스타 이 별 모양이 앞에도 들어가 있고요.
음, 그쵸.
이거는 뒤에가 더 예뻐요.
어, 웬일이야.
뒤에 보시면요. 별천지 밤하늘의 별을 그냥 내 등에 딱 박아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별의 뒷모습까지도 이렇게 신경 쓴 네이비 컬러까지 오늘은 삼 종 모두를 가져가실 거예요.
네. 어, 그쵸. 제가 어, 자디겐 볼테르나 아니면 뭐 이자벨 마랑 이런 브랜드에 가서 맨날 니트를 들었다 놨다 하는 이유가 너무 비싸요.
음. 네. <laughs>
조금 길이가 길고 뭔가 편직이 어려워서 요런 별 모티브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거는 제가 다른 데서 못 보니까 거기서 사고 싶은데 너무 비싸가지고 맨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음. 디테일이 좀 들어갔다. 네. 음.
근데 지금 고객님 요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굉장히 달라붙는 사실 바지를 입었거든요. 이거는 부츠 안 신으면 어우 야 좀 그렇다 싶을 정도까지 다시 달라붙은 바지인데 그런 거랑 입어도 이게 길이가 일단 보시면 물론 별 모티브 이런 것도 예쁘지만 굉장히 넉넉하죠.
네. 넉넉하게. 음. 음.
그러면서 움직임에 방해받지 않게 트임이 길이가 조금 더 길면서 이렇게 있으니까 이것도 굉장히 좋았고요. 보시면 이렇게 딱 입고 있는데 세상 말라 보여요. 제가 요즘에 가장 큰 스트레스가 살이 <laughs> 한 사 킬로그램가 쪘어요.
아니, 가녀려 보여요.
근데 이걸 입는 순간 이거구나.
가녀려 보여. 음, 음.
나는 그냥 올겨울 이걸로 살 빼지 말고 그냥 버텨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니트는 굉장히 재질이 도톡하고 부드럽고 따뜻하고 포근한 니트로 제조가 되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딱 니트 입으면 어때요?
얘다. <laughs> 음. 네.
막 여기 끼고 저기 끼고 울룩불룩 난리가 났는데 그, 이건 그게 아니라 이건 그게 아니라 되게 뭔가가 그냥 깨끗해 보이는 <laughs> 요거였구나.
음. 음.
요거가 자꾸 붙어서.
네.
예.
네.
정말 깨끗해 보이면서도 따뜻하면서도 차르르 차르르 약간 요런 느낌이 들어서 사람을 세상 말라 보이게 하고, 지금 혹시 아이 키우는 어, 주부님들은 보통은 기모 레깅스에 니트, 이게 교복이거든요.
네. 음. <laughs>
좋은 자리 갈 때도 물론 이 위에 코트를 입지만 집에 있을 때나 백화점 갈 때나 어디 마트 갈 때나 어 뭐 키즈카페 갈 때나 기모 레깅스에 니트가 정말 교복인데 이게 너무 짧아봐요.
음.
저조차도 어머 여기 어떻게 민망 이런 거 못 입어.
어 민망하죠. 어.
이렇게 되면은 맨날 이렇게 늘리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싸.
아니 너무 예쁘다 진짜.
그래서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원단 설명을 좀 드리는데 지금 다 같은 이제 어, 직조로 되어 있고 같은 원사를 썼어요.
음. 네.
삼 종 디자인 다르지만 굉장히 포근포근하고요.
음. 네.
쫀득쫀득해요.
음.
안이 비어 보이지 않고요. 이 안쪽에 짜주는 실과 겉쪽에 짜주는 실을 달리해서 안은 훨씬 더 부드럽게, 이거 보이세요?
오 네.
그죠? 요게 밖으로 나와도 예쁘겠지만 요렇게 짜면 부드럽긴 한데 또 이제 형태 안정성이 좀 늘어나거나 이럴 수 있어서 밖은 살짝 더 도톰하고 쫀쫀하게 이렇게 이중직으로 짜줬어요.
음. 음.
실이 다르게 돌아가면서 이걸 딱 입었을 때 더 늘어나지 않으면서 요 길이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속은 되게 더 따뜻하고 더 부드러운 거죠.
네.
자, 요 느낌. 그리고 제가 요런 부분 보여드릴게요.
네.
상품평을 보면 고객님들이 어떤 점에 만족하, 저희가 설명드리는 거 왜 진짜 받아보시면 어떤 점에 만족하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 많은 분들이 어떤 얘기 하셨냐면 일단 편하다.
음. 오.
어, 이런 부분, 목 부분 늘어나지 않게 쫀쫀하게, 제가 판매했던 그 어떤 니트보다 이거 되게 쫀쫀한데도 잘 늘어났다 돌아올 수 있는 이런 거 칭찬해 주셨고, 또 하나는 여기가 지금 절개가 이렇게 끝나지 않고요.
그쵸. 음. 네.
어두운 색이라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서 절개가 들어와요. 라글란이죠.
라글란 같이.
그렇죠?
네.
그래서 어깨가 살이 쪄 보이지 않고 둔탁해 보이지 않아서 좋습니다. 이 얘기를 많이 하세요.
네. 음.
저도 말씀드리지만 니트를 제가 뭐 브랜드 말씀드릴 수 없지만 한 세 개 정도 이번 시즌에 방송을 하는데 이토록 어깨 쪽에서 말라 보이고 이렇게 하늘하늘에 내 몸이 보일 수 있는 그런 니트를 많이 못 봤거든요.
음. 그쵸.
그리고 이 부분을 라글란으로 처리하면서 밝은 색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안쪽에 사실 이 맞잡은 부분이 굉장히 까끌까끌 거릴 수 있는데 이거를 실 한 올과 한 올을 다 맞잡아가지고 봉제를 각각 해준 거예요.
음.
근데 이러면 보통 드르륵 박는 것보다 시간은 많이 걸리지만 피부에 닿는 느낌이 부드럽고, 그리고 이렇게 딱 들어갔을 때 뭐가 좋냐면 나중에 더 늘어지거나 이런 느낌이 없어요.
음. 맞아요. 그리고 뭔가 무겁지가 않아요.
예.
그러니까 방금 보여드린 이런 공법 하나하나가 사실은 굉장히 고급 기법이기도 하고 왜 퍼라든가 모피 만들 때 쓰는 linking 공법이기도 하거든요.
음. 그쵸. 예.
음.
그리고 이런 데도 또 여성스럽게 직조로 조금 달리해가지고 다 넣어줬어요. 고객님 이런 옷은 보실 때 하세요. 사실 홈쇼핑에 많이 나와 있지도 않을 뿐더러 어 그리고 그레이도 참 여러 그레이가 있지만 요거 딱 됐을 때 얼굴이 좀 환해지는 그레이거든요.
그쵸. 음.
그리고 저는 사실 소매 좀 긴 것도 되게 좋아해요.
맞아요.
일부러 더 늘어뜨리기도 해서 니트 늘어나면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레이도 지금 요 네이비, 딥한 요런 네이비 블루도 모두 소매 다 길어서 조금 여유 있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음. 음.
코트 입으면은 그쵸.
보호 본능을 좀 일으키는 것 같아요. 음.
장갑 안 껴도 충분히 따뜻하게. 자, 주문 지금 너무 많은데요.
네. 음.
이렇게 핸드메이드 코트 앞에 입어도 목걸이 같은 거 하나 하면 되게 예쁘죠.
너무 좋죠.
그러니까 답답한 터틀넥 말고 조금 좀 편안해 보이고 어, 치받치지 않는 거 좀 사고 싶어 하시면 요거 하시고요.
그쵸. 음. 네.
주연 씨 입은 모습 좀 볼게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딱 봤을 때 너무 어두운 컬러만 입지 않은 구성이라 더 좋으셨죠?
네.
이게 한 달에 칠천구백 원으로 가져가시는 구성이거든요.
음.
저는 살짝 이렇게 코트를 얹어봤는데 벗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코트를 벗으면요.
와, 주문 빠르네요.
너무 예쁘죠?
예.
일단 컬러감이 되게 산뜻해요.
천 분이요. 어.
음, 어서 들어오세요.
네.
자, 이 컬러감도 보여드리자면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거 자칫 밋밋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근데 확실히 제뉴는 참 소이현 씨한테 저는 매일매일 감동하는 게 이런 포인트 하나, 사실 되게 그냥 우습게 볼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레드 포인트로 한번 딱 주면서 내가 목걸이를 따로 굳이 하지 않더라도 목이 심심해 보이지가 않아요.
음. 네. 그쵸.
여기에다가 저 지금 치마에다가 딱 매치를 해봤잖아요.
음.
아까 바지에 입어서 예뻤다 싶으셨다라면 근데 치마에 이렇게 입어도요. 기장감이 길어가지고요.
음.
이 치마랑 같이 더 잘 어울리게. 그러니까 아무래도 배 나오고 옆구리 이런 거 신경 쓰이잖아요.
그쵸.
보세요. 어디 하나 그런 거 신경 쓰지 않고 편하게 입어보시는데 근데 난 너무 스타일리시하게 옷을 완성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쵸. 어, 또 스커트 입을 때 저게 너무 땡깡하면 솔직히 또 이렇게 배도 나와 보이고 또 안 어울리는데 그런 느낌이 너무 좋고 니트가 정말 따뜻해요.
음. 어, 안 어울려요. 음. 네? 오.
제, 저도 첫 방송 쇼미를 이제 방송을 집에서 지켜볼 때 좀 얇은 거 아니야? 제가 그렇게 생각해서 회의 때 계속 저희 이제 제뉴분들하고 저희 담당 피디엠들 다 같이 얘기했던 게 이거 따뜻하고 포근하다는 설명을 되게 많이 드려야겠다.
네.
이, 세, 이 말을 하고 이 생각을 했거든요.
음.
굉장히 따뜻하고 포근하고 아늑해요.
맞아요.
근데 그거를 안 뚱뚱하게 보이게 만들었을 뿐이에요. 직조를 이중으로 달리해서. 그런데 그런 니트 또 입었, 막 따뜻한 거 입었을 때 느껴지는 부대낌이 없어요.
음.
팔 코트 안에 다 돌아가고요.
네.
슬쩍 이제 모임 갈 때 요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장갑 끼지 않아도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가려주는 요런 부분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솔직히 고객님 유행은 유행이라고 또 이게 없잖아요.
음. 그럼 좀 땡깡해 보여요.
물론 이렇게 싫으면은 넣으셔도 괜찮은데 이렇게 딱 했을 때 이거랑은 또 느낌이, 보세요.
음. 음.
멀리서 한번 보시면 뭐 스타일 따라 어떤 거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 호불호 있을 수 있습니다만 저는 요런 칼라 배색이 나와주는 게 너무 좋아요.
확실히. 맞아요. 음.
이것도 좀 그냥 뭐 없어 보이잖아요. 집에 있는 아무 니트나 안에 입었나 좀 줄어든 거.
음. 네.
이게 너무 좋고, 그리고 제가 요런 코트 입을 때는요, 이게 막 너무 딱딱한 따뜻한 니트면 이렇게 뭐 찔러 넣어요.
음.
이게 정말 바늘 들어갈 틈도 없이 제가 딱 붙는 바지를 입었는데 요렇게 딱 하나 찔러 넣어서 입으시면 벙벙한 느낌이 없어요.
레깅스처럼, 네. 되게 스타일리시하다.
그러면서 Y존과 엉덩이 다 가리거든요.
음. 네.
그리고 나서 이런 코트를 딱 입으면 치렁치렁해 보이지도 않으면서 옷이 탁 태가 나고 실내 들어갔어요. 어, 안녕. 야, 오랜만이다.
<gasps> 어머. 근데 이런 별장식, 어머.
이랬는데 딱 나 코트 걸려고 딱 이렇게 했는데 이 느낌 보여봐요.
이 별장식에서 근데 아마 아실 거, 어머 저거 요즘 트렌드인데 내가 요즘 명품 브랜드에서 많이 봤던 그 별 모양이 어머 아예 휘가 맞네 이런 느낌.
와. 그쵸? 그, 그래서 깍 소리가 나면서 야, 너 니트 예쁘다.
<laughs> 음?
그냥 무심하게 그 얘기 딱 처음 모임의 시작이 딱 그 느낌이면 얼마나 좋아요.
주인공이 이제 나로 시작하는 거죠, 모임에서.
주인공은 나야 나 이걸로 시작하는 거죠.
음. 네.
이렇게 해서 고객님 지금 주문이 많아요. 그리고 아까 혹시 구매하신 것 중에 요거랑 한번 블랙이랑 한번 입어볼까요?
음. 이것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두 개가 제뉴란 브랜드가 지에스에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런칭을 하면서 소이현 씨가 이 프로그램에 이 브랜드에 참여를 해서 프로젝트 형식으로 이제 만들어내면서 요렇게 세트로 아예 만들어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코트를 사신 분들은 요것도 사세요. 요렇게 해가지고 입으면 이것도 아우 또 코트 사면 또 그 안에 뭐 입지가 또 우리 따라오는 고민이잖아요.
아. 늘 고민이잖아요.
이거 가능해요.
어.
그래서 이렇게 딱 해서 입으시면 이렇게 했다가 은근히 이렇게 이런 거 하나 딱 보이면 또 어, 캐주얼해 보이고 되게 예쁘죠?
살짝 보여주고 별도 은근. <laughs> 네, 지금 이렇게 활용도 높고 이너로서 겨울 이너로 최고잖아요.
그죠? 네. 그쵸?
지금 삼 종을 모두 다 드리는데 세 가지 컬러 다 다르고요.
네. 예.
디테일 다 다르게 들어간 삼 종 모두 드려요.
자, 설명을 해볼게요. 제가 입은 제뉴의 지금 폭스퍼 코트도 한 달에 만 칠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음?
같이 지금 보여드리면서 주문 받을게요. 그리고 두 번째 아이템이 바로 이번에 야심작 제뉴 니트예요. 원단이 빈틈이 없이 안쪽, 바깥쪽을 달리 짜서 훨씬 더 부드럽게 밖은 짱짱하게 이렇게 짰는데 이걸 지금 그레이 칼라 하나를 가져가실 수 있고요.
네? 음? 네?
옆쪽에 보시면 요게 지금 카멜 베이지.
감동이에요.
근데 누런기를 없애고 저희, 아, 저희 아들이 제가 이거 입은 모습 보더니 뭐라 그러냐면 엄마 이거 되게 잘 익은 살구 같아.
음. 음. 어머, 딱이다.
그 살구 노란빛 있잖아요. 딱 그 색이죠. 이게 복숭아도 아니고 그 살구빛 이런 느낌으로 지금 두 번째 니트를 역시 길이 길게 그리고 앞뒤 길이 차이 있어서 정말 어디 걸그치지 않게끔 잘 입으실 수 있게 만들어냈고요.
오. 음. 네? 음.
마지막에 제가 입고 있는 요 짙은 네이비인데 요거 뒷모습 한번 보여주세요.
네. 뒷모습도요.
네.
사실 앞모습에도 너무 예뻤지만 우리가 가끔 자칫 신경 못 쓸 수 있는 뒷모습까지 아예 별 모양이 촥 진짜 밤하늘의 별을 내 등에다가 싹 새겨놓은 것 같이 이렇게 디테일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왜 분산이 된다고 하잖아요.
아우 정말. 네. 그쵸. 예. 음.
뚱뚱해 보이지 않고 오히려 이런 것 때문에 더 날씬해 보일 수가 있어요.
네. 고객님, 이 니트가요, 그냥 쉽게 고객님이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일단 이 가격에 그러면 종당 지금 한 이만 얼마 되는 거거든요.
음. 네. 네?
그리고 한 달에는 칠천구백 원밖에 부담 안 되도록 저희가 완전 조건을 좋게 만들어놨는데 이런 길이를 만나시기 어려워요. 지금 만 오천 분 가까이 보고 계시대요, 저희 방송을.
<gasps> 세상에.
근데 이거는 꼭 사세요. 왜냐하면 보통 요 정도까지 오는 길이도 많은데 키에 따라 또 이제 그 상체가 또 기신 분들이 이게 맨날 이렇게 배가 또 나오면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네? 그쵸. 아우, 서럽지 그러면. 음.
근데 이거는 딱 하고 보시면 Y존 엉덩이 다 가리는데 차르르함이 있어요.
네. 네.
차르르함이 있어요. 차르르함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둔탁하게 어머 제 뭐야 몸이 좀 몸매가 그래가지고 가리려고 입었나 보다 이런 느낌이 없어요.
네. 음.
그리고 뒤쪽에 완전 화려하죠.
아예 옷 자체가. 음.
이게 앞에 별이 또 많으면 호불호가 있어요.
음.
어, 내 나이에 저도 마흔둘이에요 고객님.
<laughs>
근데 자꾸 우리가 옷을 좀 젊고 좀 이렇게 산뜻하게 입을 버릇을 해야지 나이가 그렇다고 자꾸 올드하게 가면은 끝도 없어요.
음. 그쵸.
앞은 조금 점잖지만 요 정도 포인트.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임 자리 가서 어머 뭐 이렇게 했을 때 이런 뒤에가 화려함.
음. 왜냐면 뒤태 보여주고.
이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어, 말씀드렸지만 어깨 부분.
맞아요. 음.
여기만 설명을 다시 한번 드려볼게요.
네.
상품평의 대부분이 저희도 사실 체크하지 못했던 어깨 부분의 만족도 그리고 요 신축성에 대한 만족도 굉장히 높았어요.
네. 음. 음.
여기를 요렇게 라글란으로 해서 어깨가 두툼해도 잘 들어가고 밑으로 톡 떨어지게 만들어서 여기가 좀 말라 보일 수 있게 요런 식으로 성형 기법을 딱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 linking이라 그래가지고 요런 이제 코주름 기법도 고급 니트에서나 보실 수 있는데 한 줄 한 줄을 다 한 올 한 올 이렇게 맞잡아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네. 음. 네.
어, 그래서 이거는 늘어나지도 않고 더 그리고 더 까끌거리지도 않고 잘 입으실 거예요.
네.
요렇게 해서 하나 입으시는데 고객님 이 니트야말로 지금 바로 택배 상자가 딱 오자마자 열어서 바로 입을 수 있는 니트.
네. 음. 바로 입으셔야 돼요.
바로 입을 수 있는 니트.
그럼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월동 준비하시느라고 패딩 사고 다 하셨는데 생각해보니까 어머 나 이너로 뭐 입지?
네. 뭐, 뭐 입지?
이너를 놓치셨을 거예요.
어.
그렇다고 티 아니면 셔츠 입기엔 좀 춥고 그럴 때 입는 게 이런 셔츠가 아니라 니트 제품인데요.
음. 그쵸.
니트도요. 저희가 하나하나 꼼꼼하게 박음질이라든가 다 고급 기법이 들어간 니트로 세 가지 컬러 다 다르고요.
네. 헉, 주문 전화 보세요.
세 가지 디테일 다 다르게 들어간 그래서 데일리로 돌아가서 입기 너무 좋은 상품으로 근데 한 달에 칠천구백 원이래요.
예. 그래요. 예. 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객님 이게 썰렁하지 않을까?
네. 음.
이게 좀 춥지 않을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제가 그냥 지금 즉흥적으로 한번 보는데 이게 저희가 판매했던 핸드메이드 코트 라피아프거든요.
네.
지금 어두워서 안 보이실 수 있지만 두께감이 거의 비슷해요.
오.
어, 거의 차이 없어요.
그러게요.
근데 중요한 건 코트만큼의 도톰함이 나오는데 몸에 막 엉겨붙고 끼고 둔탁하게 뚱뚱해 보이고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음음. 답답하고. 음.
그래서 저도 하, 이게 화면에 이 따뜻함과 포근함이 나와야 되는데 너무 아쉽다 아쉽다.
<laughs>
티비를 보는 입장에서 제가 그때는 방송하고 싶지도 않았는데 막 어떡해 지금 화면에 그렇게 보이네 제가 막 땅을 쳤던 그런 기억이 있는 니트인데 코트랑 딱 입었는데 보세요.
네. 어떡해. 음.
그 얇은 코트에서 이게 다 돼요.
어머.
이거 안 되면 사지 마세요.
그러니까요.
그거는 봄에만 단벌로 아우터처럼 입는 니트예요.
낑기는 거 없고.
근데 이거는 말씀드리지만 코트에 충분히 입으세요.
음.
이거 안 되면 아이는 어떻게 안아 올리고요.
그쵸. 어머.
그 무거운 빅백은 어떻게 메고요.
장 보러 가서 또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몇 시간을 백화점을 왔다 갔다 하면서 입어보고 행거에 옷하고 마트 가서 거긴 절대 못해요.
어. 음.
근데 이거는 걱정이었고, 그리고 여기 말씀드렸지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너무 고맙고 이게 너무 스타일리시하고 이게 대박이다라고 느끼는 그 어떤 날이 있을 거예요.
네. 음.
너무 추운 날 장갑은 못 끼겠다 할 때 혹시 이게 좀 부담스러워서 이렇게 올리시더라도 그 순간 이게 꺼낼 수 있는 거 없는 거 차이는 굉장하고요.
음. 그쵸.
제가 아까도 보-, 보여드렸지만 이 매치가 이렇게 탁 했을 때 훨씬 예뻐요.
훨씬 예쁘다 진짜. 우리가 티도 왜 받쳐 입잖아요.
훨씬 예뻐요.
일부러 살짝 보이게.
예, 그쵸?
그거를 아예 소매 자체에 저희가 넣어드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도 만족감이 굉장히 좋았어요.
음.
자, 그리고 저희가 판매했던 제뉴의 폭스퍼 롱코트 다운 팔십에 솜털 이십이 지금 고민하십니까?
네. 네. <laughs>
무조건 사세요. 이거 블랙으로 지금 있는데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무조건 사세요. 음. 음. 이것도 제가 딱 이렇게 어제 입고 왔거든요.
네. 음.
근데 다들 저한테, 저는 지금 치마 입고 있지만 오늘 입고 있는 지금 이 베이지랑 저는 청바지, 연청바지, 요즘 또 부츠컷이 유행이라고 해서 부츠컷 청바지에다 넣어서 입었는데 지금은 좀 여성스럽잖아요.
네. 음.
이게 또 그렇게 입으니까 그렇게 캐주얼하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천삼백 분. 와.
그러니까 이게 포멀한 룩, 캐주얼 따지지 않고 그냥 정말 휘뚜루마뚜루 막 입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자. 네. 그쵸.
음.
자, 저희 지금 오오육육 빨리 오셔요. 저 지금 오오 입었거든요.
어이구, 네.
저 오반인데 어떡할까요 하시는 분들은 오로 오세요.
음. 오, 괜찮아요.
충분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어, 제가 요거 한 번만 폭 좀 보여드릴게요.
음. 네.
옷을 입었을 때 요 폭 좀.
오, 이거 중요하죠.
제가 이제 오에서 거의 육육, 근데 홈쇼핑에서 지금 방송하는 쇼핑호스트 쇼호스트 통틀어 육육 거의 없을 거예요, 제 키에.
음. <laughs>
근데 제가 막 지금 살이. 근데 이거 입고는 어디 아무도 안 믿겠어요.
티가 안 나요.
또 제발 그런 소리 좀 하지만 살도 안 쪄놓고서 맨날 그래 그런 말 듣겠어요.
어머. 음.
진짜 그렇다고 막 뭔가 이렇게 막 답답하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런 느낌.
음. 그러니까 실루엣 자체가요.
음,
그러니까 니트의 실루엣이 되게 잘 살릴 수 있게 패턴이 들어가서인지 사람이 되게 가녀려 보이고.
그쵸. 그리고 제가 이 네이비 니트의 장점 하나 보여드리는데 이게 다른 데서는 뭐 이자벨 마랑하고 자드겐볼텔에서 나온 이 별니트를 못 만들겠어요?
음. 네.
안 만들고 싶겠어요? 당연히 만들고 싶죠.
음.
근데 인타샤 기법이라 그래서 이거는 같이 제직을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음.
뒤집어 입어도 뭔가 예쁠 것 같은 요렇게 깔끔하게 그 편집기계에서 뽑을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오.
그 기계를 보유한 회사가.
네.
그래서 요런 것들이 명품존에서 많은 거거든요. 이런데 보셔도 되게 안쪽도 곱고 부드럽고 막 이래요.
까끌거리지도 않고. 음.
뒤집어 입어도 될 정도로. 그러니까 이렇게 만드는 니트가 비싼 니트인데 그거를 지금 하나당 이만 얼마, 저는 원사 가격도 안 나오겠다.
네.
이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렇죠. 심지어 세 장을 가져가시는 거예요.
네, 자 다시 한번 제가 요거만 보여드리고 주문 받도록 할게요.
컬러도 다 다르고. 네. 음.
아까 코트 이거 구매하셨죠?
네.
요거는 이제 그 코트의 그레이 버전인데 사셔야죠.
이제 이너도 같이 사셔야죠.
이렇게 쑥 들어가줘요.
<laughs> 음.
쑥 들어가서.
이것도 다 잘 어울린다.
이것도 잘 어울려. 그리고 일부러라도 좀 꺼냅니다.
오.
이렇게 꺼내서 소매 이렇게 살짝 보여지게 이렇게 한번 입어보세요.
좀 보여주고 싶죠. 음.
그러면
오육육은 빨리 좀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네, 이렇게 해가지고 요 코트 자랑을 본의 아니게 계속하게 되는데 요거를 떼가지고 목에 둘러도 돼요.
<laughs> 음?
요것만 입고 요거 탈부착 가능하거든요.
네.
그래서 어, 터틀넥도 좋지만 라운드 있으면 훨씬 계절 길게 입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신축성은 말할 것도 없고 쫀쫀하게 아우 돌아와 고무줄 니트 요런 느낌으로 해서 고객님 한번 입어보시죠.
말해 뭐해요. 음. <laughs>
주문 너무 많아서 지금 끝까지 좀 받으면서 저희 다음 상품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저희 일단은 오늘 선택하시는 거 컬러가 아닙니다. 사이즈만 선택하시면요. 지금 보시는 그레이 그리고 베이지, 네이비까지 세 가지 모두 가져가실 거예요. 근데 가격이요? 어머, 한 달에 나눠내시면 칠천구백 원, 만 원도 안 돼요. 이 가격이면 진짜 어디 가서 차 한 잔, 뭐 케이크 하나 이 정도 가격으로 내가 월동 준비를 하느라 이너를 못 샀어요?